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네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그 여종 애굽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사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사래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에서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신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라. 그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86세였더라. 아멘. 우리가 오늘 같이 창세기 16장 우리 1절부터 16절 요 전체를 같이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은요, 어떤 내용이냐? 아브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제 말씀에 보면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고 하늘을 봐라, 저 무수한 별과 같이 셀 수 없는 자손을 네게 주고 내가 너를 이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런 엄청난 축복을 주시고, 그죠? 그리고 어제 말씀에 보면 언약식을 하는데 그 동물 쪼개놓고 같이 지나가야 되는데 내가 이 약속은 지킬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거기를 혼자 지나가시죠. 엄청난 축복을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은 뭐냐면요, 이제 사래가 이 도저히 출산할 수 있는 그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느냐, 이제 하갈이라고 하는 그 여종을 여기 성경에 보면 첩으로 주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그 하갈을 통해서 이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고, 그리고 이 하갈이 임신을 합니다. 임신을 해서 자기 여주인은 임신을 못했는데 자기가 임신해서 이제 자식을 가졌으니까 이 사래를 무시를 해요. 그래서 사래도 화가 나겠죠. 그래서 그 하갈을 핍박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래가 이제 이 하갈을 이제 내쫓고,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하갈이 어떻게 되냐, 이 학대를 받고 이제 자기가 도망을 쳐요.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고 하갈이 사래를 이제 떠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광야에서 떠나서 갈 데가 어디 있습니까, 여종이. 그래서 이제 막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그 하갈에게 이제 너의 자식도 내가 큰 민족으로 이뤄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브엘라 헤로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돌아가서 출산하는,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는 그 장면이 우리 16장에 펼쳐지는 이 장면입니다. 여기서 지금 말하려는 게 뭐냐면요, 결국에는 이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이 죄된 모습을 여전히 보여줘요. 다시. 왜 그러냐면 어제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분명히 이 아브람과 사래를 통해 이 아브람에게 큰 민족을 이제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 종 엘리에셀을 통해서 낳는 것도 아니고 이루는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그 큰 민족이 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은 그 아브라함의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지 않는 것은 동일하게 아브라함의 집에 종으로 있었던 이 하갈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루지 않는다. 이게 동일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엘리에셀도 안 됐으니까 하갈도 되지 않는. 그 말은 사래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사래가 어떻게 하냐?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그리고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이 사래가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줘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또 그 하갈에게 들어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하갈의 장막으로 또 들어가고, 이러한 이 모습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연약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큰 민족이 되거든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이 하갈을 불쌍히 여기신 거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아브라함의 죄를 통해서 이 이스마엘과 이제 이삭의 이러한 대결 구도 속에서 나중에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의 이 연약함을 통해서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이 큰 민족이 되면서 결국에는 죄가 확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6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아주 연약한, 믿지 못하는, 믿음 없는 그 연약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믿음으로 떠난 것 같지만 또 연약해서 바로에게 아내를 팔려고 하고 팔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되찾아와서 또 승리도 주시고 뭐 이렇게 하셨지만 결국 오늘 말씀에 보면 또 하갈의 이 사건을 통해서 또 넘어진 아브라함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일어섬과 넘어짐의 계속 반복이에요, 이게. 근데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도 어쩔 수 없는 하나님보다 사래의 말을 더 신뢰해서, 아, 그러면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큰 민족을 이루려면 하갈을 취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니까 오늘 16장에서는 인간의 이 믿음 없음, 인간의 연약함, 이 부분을 계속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내일 말씀에 보면은요, 또 약속을 주셔요. 내일 말씀에. 그러면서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일으켜서 가시는 장면이 이 아브라함 이야기에서 계속 반복이 됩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이러한 장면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인간은 이런 존재예요. 한없이 무너지고 한없이 연약하고 한없이 넘어지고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룰 수가 없는 존재예요. 인간은 오히려 자기 인생을 망치기만 해요. 근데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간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너희들이 잃어버린 그 에덴의 축복을 내가 찾아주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말씀에 보면은 할례 약속을 또 줘. 할례. 그 할례가 뭐예요, 여러분? 할례는 그 남성의 성기에 행하는 그 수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런 것을 하게 하셨을까요? 그 남성의 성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뭐 임신이 이루어지고 자녀가 출산되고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요. 근데 계속 그 자손에 대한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지 못하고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의 표식으로 할례를 통하여서 이제 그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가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룰 것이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으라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 모든 민족은 뭐냐? 그 약속을 통해서 이루어진 큰 민족이다. 그래서 할례를 받게 하죠. 나중에 내일 말씀을 보면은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러한 인간을 일으키시고 데려가시고 일으키시고 데려가시고 이러한 장면을 반복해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가 대단합니까? 아브라함은 대단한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물론 나중에 이삭을 바치는 장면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이 증명되고 정말 엄청난 결단을 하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아브라함이 대단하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사실 아브라함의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보면 한없이 연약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알고 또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대단하냐? 하나님이 대단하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만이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완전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그 연약한 인간들에게 주시는 뜻은 무엇입니까? 자기 생각 의지하지 마라. 자기 눈을 의지하지 마라. 그 결과가 하갈이요 이스마엘이다. 그럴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연약한 인간 이끌고 가시고, 그리고 오늘 또 말씀에 보면은 그 연약한 인간이 해놓은 결과 그 결과도 결국에는 사래가 본인이 그 일을 해놓고서 나중에 하갈을 핍박하잖아요. 하갈은 또 그 여종인데 또 주인을 멸시하고 막 이런 인간이 저질러 놓은 <laughs> 이러한 이 죄의 결과들, 나중에 보면은 결국 또 하나님이 그 하갈 찾아가서 이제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또 돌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하나님이 막 다 뒤처리하시고 막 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실수, 문제, 그리고 잘못된 선택, 하나님 뜻보다 내 생각, 이런 걸로 얼마나 우리의 삶을 어지럽히고 우리가 근데 이게 뒤처리 또 다 하나님이 하시고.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우리 머리 의지하지 말고, 우리 생각 의지하지 말고, 우리 눈 의지하지 말고, 우리 감정 의지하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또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이제 복된 것이 무엇이냐? 이 기도 시간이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꽉 붙드는 시간이 이 기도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 나 의지하지 말고 이러한 인간 붙들고 가시는 이 아브라함의 인생 바라볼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인생 너머에 그 아브라함의 인생 전체를 주관하시며 약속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하고도 영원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인간의 연약함을 보았습니다. 인간은 참으로 의지할 것이 못되고 인간은 참으로 한없이 연약하고 어리석습니다. 이러한 나를 위해 내 삶 전체를 붙들고 가시는 주님, 오늘도 나를 의지할 것 아니요, 사람 말 아버지 의지할 것 아니요, 내가 영원하신 주님 붙들고 아버지 이 세상을 판단하며 하나님 이 세상을 돌아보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블레싱샘터교회 성도님들 가정으로 또 직장으로 일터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오늘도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길을 온전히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한번.